안녕하세요, 엘리오나입니다. 지난 시간에 역사 속의 진주에 대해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클래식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진주 목걸이로 다양한 스타일링 연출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엘리오나 주얼리에서는 스테디셀러로 나가는 클래식 진주 목걸이가 있는데요. 가느다란 삼 밀리미터부터 가장 많이 팔리는 팔 밀리미터, 진주 목걸이 러버들이 찾는 십 밀리미터, 이렇게 세 가지 크기의 클래식 진주 목걸이 디자인이 있습니다. 팔 밀리미터부터는 진주알이 커지면서 진주 사이사이에 실크사로 매듭이 들어갔고요. 이 테크닉은 파인 주얼리에서나 볼 수 있는 기법으로 손이 많이 갈 뿐더러 진주알들이 목걸이로 보여졌을 때 한층 더 고급스럽고 촌스럽지 않아요. 이 작은 매듭 차이가 큰 차이를 보여준답니다. 하나씩 착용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뉴트럴한 컬러의 그레이 색상의 스웨터입니다. 진주 목걸이를 착용할 때는 round neck이 이질감 없이 가장 유리해요. 기본 흰색 셔츠입니다. 단추 버튼을 위까지 잠궈도 은은하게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맨살에는 이렇게 가느다란 목걸이를 해주는 것이 좋아요. 상황에 따라 버튼을 오픈하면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버튼을 열어볼게요. 여기에 저희 오리지널 스타일링인 메달리온 목걸이와 함께 착용해볼게요. 진주 목걸이와 메달리온 목걸이의 조합은 저희가 이천십이 년부터 보여드렸던 룩이에요. 이번엔 블랙 슬립의 가디건을 입어봤는데요. 이런 느낌의 일상 패션이 많은 것 같아 기본적인 아이템들을 입어봤어요. 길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맨살에 할 경우 조금 짧게 하는 게 예쁜 것 같아요. 단추를 한번 다 잠궈서 느낌을 보여드려 볼게요. 삼 밀리미터 착용 시에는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목걸이가 됩니다. 진주 목걸이 입문 단계에 계시는 분들이 처음 시도하기 좋은 목걸이입니다. 다음은 Classic Pearl Necklace 팔 밀리미터 착용 모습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같은 스웨터입니다. 같은 옷 다른 느낌을 비교해보세요.
다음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조합인 스웨셔츠, 일명 맨투맨과 팔 밀리미터 진주의 조합입니다. 이전 컨텐츠에서 보여드린 역사 속의 진주에서 코코 샤넬이 일상생활의 캐주얼 옷에 진주 목걸이 레이어링이 French chic로 대표되었는데요. 이런 티셔츠나 맨투맨 위에 진주 목걸이의 조합이 가장 매력적인 것 같아요. 다음은 핑크 셔츠 입어보았어요. 원래 핑크색을 좋아하진 않는데 요즘 이 화사한 색깔에 자꾸 눈과 손이 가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셔츠이기 때문에 잘 보일 수 있게 짧게 착용해보았어요. 지금 보여드리는 팔 밀리미터 진주 목걸이와 메달리온 조합은 엘리오나에서는 전체 주얼리를 통틀어서 제일 많은 사랑을 받은 스타일링 조합이에요. 많은 셀럽이나 인플루언서분들이 착용해 주셨어요. 메달리온 시리즈는 엘리오나의 베스트셀러로 스토리라인이 풍부하기 때문에 정말 이것만 따로 콘텐츠를 다룰 예정입니다. 이번엔 포멀한 니트 원피스에 착용해보았는데요. 이렇게 진주 목걸이와 메달 목걸이의 조합은 다양한 룩에도 어울립니다. 레이어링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새로 나온 basic 체인 목걸이인데 클래식 진주 목걸이와 같은 라인으로 기본적인 골드 체인 목걸이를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 적절한 굵기와 길이의 체인 목걸이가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왔답니다. 이렇게 비슷한 길이로 조절을 해서 자연스럽게 겹칠 수 있게 하면 좋아요. 이 체인 목걸이는 길이 조절이 자유롭고 끝에 진주 장식이 달려있어서 이렇게 늘어뜨리게 내놓는 것도 멋스럽답니다. 짧은 기장의 봄 니트에도 착용해보았어요. 이런 톤 다운된 색감의 니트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Classic Pearl Necklace 십 밀리미터 착용 모습입니다. 같은 옷이지만 앞서 본 삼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와는 다른 느낌이죠? 마찬가지로 핑크 셔츠에도 입어보았어요. 진주가 더 눈에 띄는 크기죠? 검정 스웨셔츠의 캐주얼에서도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진주 목걸이입니다. 크기가 커지니까 레이어링은 필수인 것 같아서 체인 목걸이를 같이 해보았어요. 삼 밀리미터와 팔 밀리미터를 같이 착용해서 두 개 목걸이를 레이어링하면 이런 느낌이 연출이 됩니다.
그리고 십 밀리미터까지 세 가지를 더해주면 이렇게 재미있고 고급스러운 룩이 연출됩니다. 샤넬의 진주 목걸이 레이어링을 참고해보세요. 클래식 진주 목걸이에서 사용된 진주는 글래스 진주입니다. 오른쪽에 엘리오나의 다른 담수 진주 목걸이와 비교해보았어요. 담수와 다르게 빛깔과 형태가 일정한 것이 특징입니다. 다양한 크기의 진주 목걸이 스타일링을 보았는데요. 기본 아이템 중 하나인 흰색 티셔츠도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장을 갖고 있잖아요. 다 같은 티셔츠가 아닌 듯이 조금씩 소재나 질감, 디자인, 패턴, 기장 등에서 미묘한 차이로 완전 다른 옷인 거죠. 진주 목걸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양한 크기와 소재 진주 목걸이가 엄청나게 다양하고요. 펜던트나 어떤 디자인 요소가 들어가게 되면 진주 목걸이의 변형은 무궁무진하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기본적인 클래식 진주 목걸이만 보여드리는 편으로 마련해 보았어요. 진주 목걸이만으로도 같은 옷 다른 느낌을 충분히 낼 수 있으니까요. 다음에 또 다양한 주얼리 이야기로 찾아올게요.